자, 구 번 기초 이등병 곱하기 일, 이, 삼 에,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그 안세진의 일, 이, 삼 번 발이야. 일, 이, 삼 번 발만 가지고 춤을 추라는 얘기입니다. 일, 이, 삼 번 발. 자, 일, 이, 삼 번 발. 자, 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 발. 자, 이 번 발 들어주세요. 자, 이 번 발. 한 번 더, 이 번 발. 이렇게. 자, 여기 삼 자 써 있고 삼 번 발. 자, 삼 번 발로 들어. 자, 삼 번 발로 감아. 또 삼 번 발로 들어와. 자, 또 삼 번 발로 어깨. 또 삼 번 발로 어깨. 또 삼 번 발로 들어와. 자, 삼 번 발로 감어. 자, 삼 번 발로 감어. 마무리 이 번 발로 손 바꿔 잡아. 마무리 이 번 발로 돌려. 요게 이제 그 기초, 어, 기초 일 번, 이 번, 삼 번 발로만 알면은 이런 기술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기초 일, 삼 번 역시 제 완전 기초 디브이디에 나와 있고요. 어, 헷갈리시는 분을 위해서 일 번이 뭐냐면 우리가, 우리가 부킹하죠. 그 우리가 보통 대부분 이렇게 주지. 처음부터 이렇게 이게 일 번 발이에요, 보통. 근데 모르셨을 거야. 한 이십 년 춘 사람들은 발을 다 잊어버리잖아. 어, 그게 일 번 발이었었나? 우리가 부킹하자마자, 부킹하자마자 이런 부분은 없을 거야. 막, 막 이렇게 잡아. 가끔가다 있더라고. 가끔 가다 막, 어? 이렇게. 이제 일종의 이제 성폭행이죠. 막 바지 찍고, 옷, 옷 찍고, 막 그 성폭행하면 감옥 가잖아. 근데 편안하게 일 번서부터 쫙 하면은 여자한테 사랑받잖아. 어떤 여자 막 차도 사준다 하더라고. 남자한테. 집도 사주고. 그러니까 수, 그러니까 일, 이, 삼 번 발 내야 돼. 우리가 부킹하면, 여자랑 부킹하면, 자, 일 번 발. 이걸 한 네 번 하는 거야. 그래서 여자가 잘 하는지 못하는지 쑤시고 이렇게 한대. 뭐 후카시를 들어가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. 그냥 잡자마자 하는 분들이 무대에 가면 없는 것 같은데, 제가 가만히 보니까 서울 한 열 명 중에 두세 분이 그랬어요. 열 명 중에 두세 분이. 그래서 일 번 발이 뭐냐면 부킹하면 건너가는 거야. 이렇게 위에 일 번 발. 자, 한 손만 잡고 하면 심심하잖아. 그래서 내가 양손으로 잡는 거야. 그래서 이 번 발은 앞에서 돌리는 거야. 이렇게. 자, 삼 번 발은 어깨걸이. 대한민국 어디 가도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. 그죠? 자, 어깨. 자, 요 세 가지 발만 가지고 제가 이제 지금부터 양손 기술을 한 번 더 리바이벌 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발. 발 설명은 제가 방금 했죠? 일 번 발. 또 일 번 발. 또 일 번 발. 자, 이 번 발 들어가세요. 이 번 발. 좀 전에 한 손으로 했잖아. 발은 다 똑같아. 손만 양손 잡았을 뿐이지. 자, 이 번 발. 그래서 이 세 가지 발만 배우면 손기술은 거의 다 배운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삼 번 발. 그죠? 또 삼 번 발 들어.
다시 또 삼 번 발. 어깨. 발은 똑같은데 그림이 틀리다는 거예요. 그림이. 이렇게. 이렇게. 다시 또 삼 번 발. 감어. 또 삼 번 발로 감어. 자, 마무리 일 번 발. 자, 이 여기다 이제 사 번 발 붙이고 오 번 발 붙이면은 그야말로 기하학적으로 수십만 개. 제가 눈에 얘기하죠. 우주에 떠있는 별보다 기술이 많이 나온다고. 그러다 계속 사 번 발 붙이고 오 번 발, 육 번 발, 스물한 개 발을 막 붙여봐. 그럼 우주에 떠있는 별보다 기술이 많이 나온다니까요. 아, 기초발 많으면. 그래서 계속해서 이번에는 다음에는 곱하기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